예, 지금 도색 다 완료됐고요. 그리고, 어, 일단은 무게를 이제 재볼 거예요. 재볼 건데 지금 아들하고 이거 지금 무게가 얼마큼 나오나 지금 서로 오만 원 빵 내기를 했어요. <laughs> 내기를 했는데 저는 백사십 킬로그램, 그리고 아들은 백육십 킬로그램 해가지고 어, 백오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해서 위아래로 이제 판가름이 나요. 그래서 백, 백오십 킬로그램가 안 되면 제가 이기는 거고 백오십 킬로그램 넘으면 아들이 이기는 건데, 어, 일단 오늘 이것 좀 발송도 좀 해야 되고 해서 한번 서둘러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<laughs> 백사십구 킬로그램. <laughs> 이 킬로그램만 더 나갔으면 아빠가 지는 거고, 어? 이 킬로그램 차이 아빠가 이긴 거네. 어? 백오십일 킬로그램면 너가 이기는 건데 사십구 킬로그램니까 아빠가 이긴 거야. 어, 이제 오만 원, 오만 원 생겼네. 야, 이거 갖고 뭐 사 먹지? 맛있는 거 사 먹어야겠는데. 자, 지금 여기 그 약초 버켓이 지금 거의 다 갈고리 살 부분들이 다 이제 그 사오십 씨비티가 들어가고, 그리고 거의 전체적으로 씨비티예요. 링크 판재도 씨비티고, 상판, 베이스판도 씨비티, 보강도 씨비티, 그리고 살 전체 다 씨비티. 다만 이제 가로살만 지금 십육 킬로그램 들어간 거고, 그 상태에서 지금 백사십구 킬로그램면은 그냥 공투, 그냥 본버켓 정도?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공투 본버켓에도 무리하게 보강을 하게 되면 뭐 더 나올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, 본버켓 자체가 뭐 딱 정해져 있는 그 무게는 아니지만은 그냥 본버켓 정도 수준의 무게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무게가 일단 백사십구 킬로그램라는 거 알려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혹시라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